계곡에서도 잠깐 돌았는데 시원합니다. 저녁 시간에 백운동 야영장의 모습입니다. 백운동 야영장의 하우스형을 예약하고 이곳에 왔습니다. 요거죠. 에이 십일, 십이 요게. 안녕하세요, 시골농부입니다. 시골농부가 휴가기간 중 오늘이 칠월 이십구일, 칠월 이십구일인데 괴산 상곡 계곡을 떠나서 이제 여기 가야산 백운동 야영장의 하우스형을 예약하고 이곳에 왔습니다. 자, 이곳은 지금 한 일 년 반 가까이 공사 끝낸 후 새로 오픈한 곳인데 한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둘러보니까 먼저 한번 보면 여기 야영장 안내도를 보면은 요 위쪽이 하우스형, 하우스형이고, 그리고 기존에 없던 에이 십일, 십이 요게 요거죠. 에이 십일, 십이 요게 뭐냐 하면은 어디 갔습니까? 저게 카라반 형식. 그 저 위에 에이 일 번부터 에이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하우스형, 그리고 요 밑에 비 일 번부터 비 십 번까지는 비 일 번부터 비 십 번까지는 전부 노지 야영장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무인 카페라고 있는데 여기는 아직 영업을 안 하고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무인 카페 두 군데가 있는데 영업을 안 하고, 저 안쪽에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샤워실하고 개수대. 그리고 개수대는 불편할까봐 여기 하우스형에 여기도 한 군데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개수대가 있습니다. 두 군데가 있죠. 개수대는. 화장실은 중간에 여기 한 군데만 있습니다. 그리고 요, 여기가 입구가 되겠죠. 입실은 하우스형 같은 경우는 세 시부터 가능하고 퇴실은 열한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구에서부터 제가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운동 야영장을 예약하시면은 예약하실 때 차량 등록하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에 차량 번호를 등록하시고 여기 입구에 여기 주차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체크인 후 앉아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자동문이 열리거든요. 그리고 여기 쓰레기 봉투는 백오십 원, 저 안에 파는 곳도 있습니다. 파는 곳도 있고, 여기 가야산 국립공원 안내도를 잠깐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올라가면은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이 만물상 코스, 여기가 상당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조례 만나면 서성지에서 만나고, 그리고 칠불봉, 상왕봉, 거기서 저기 법전리 쪽으로 내려가는 걸 길도 있거든요. 법전리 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고, 상왕봉에서 토신골이라고 해서 가야산 해인사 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길, 무난한 소리길도 있고, 그 다음에 청량동 지구 보면 저기 남산 제일봉 코스가 있겠죠. 남산 제일봉 코스. 고개도 짧지만 아기자기하고, 저 돼지골 탐방센터에서 남산 제일봉을 가면 전부 숲길이고 볼거리가 별로 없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저 청량사 입구에서 올라가서 남산제일봉 찍고 돼지골 내려갔다가 그리고 내려와서 소리골을, 소리길을 걸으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 대신 뭐 차는 두 대를 가져가시든가 아니면 걸어서 또는 택시를 불러서 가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쪽 제가 저번에 이쪽 가천면에 이게 무슨 무슨 계곡이었죠. 어, 이 계곡 소개할 때 저기 법전리 탐방 코스 있죠. 저기서 올라가는 길도 있다. 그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 오면은 요쪽이 지금 백운동 야영장이고, 그리고 여기가 만물상 코스가 되겠습니다. 만물상 코스는 입산 시간이 하절기에는 네 시부터 한 시까지, 동절기에는 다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인데 여기 바로부터 엄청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저는 뭐 요 올라가다가 뭐 한 서너 번 쉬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가 용기골 코스, 용기골 탐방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가 백운동 탐방, 백운동 야영장이 되겠죠. 이번에 한 일 년 이상 공사하면서 제법 깔끔하게 정비가 되고 새로 하우스도 새로 짓고 그렇게 했네요. 없던 카라반도 두 개가 생기고 아주 좋아졌습니다. 카라반 예약해 보려고 그랬는데 빈자리가 없더라고요. 다음에 한번 카라반을 도전해 봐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가야산의 요 백운동 코스를 잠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곳 만물상 코스를 보시면은 처음부터 검정색이죠. 검정색이 보면은 가장 힘든 코스거든요. 매우 어려움, 매우 어려움이기 때문에 여기 검정색은 저기 가야 육 다시 삼 번, 실제 그 다음에는 상하동까지는 쉽고 상하동에서 서성재 내려가고 만물상 코스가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저 서성재에서 만나면은 칠불봉까지도 저 나중에 조금 빡시긴 한데 그래도 저기 보통, 보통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는 약간 힘든데, 그죠? 요 백운동 탐방에서 용기골은 쉽습니다. 저 서성재, 서성재 올라가는데 약간 힘들고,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해인사로 내려가셔도 되고 백운동으로 내려오셔도 되고 다 쉽습니다. 왼쪽은 비 일 번에서 비 칠 번 이용 구간입니다. 전부 차도 바로 앞에까지 들어갈 수 있는 구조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전에보다 많이 편해. 전에는 위에 한 곳에 주차하고 짐을 모두 카트로 옮기고 그랬었거든요. 요즘은 뭐 바로 앞에 주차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은 노지 야영장 비 팔에서 십 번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지금 보면은 경사가, 도로 경사가 조금 가파릅니다. 그래도 전에보다는 많이 고르고, 어, 평탄화 작업도 제대로 하고 뭐 깔끔하게 정비되고, 여기 있는 나무들이 대부분 다 단풍나무들입니다. 단풍나무들이라서 가을에 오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에서 저희들은 하우스형이라서 저 위쪽에 갖고 이 밑으로가 노지 야영장이거든요. 여기 내려오면 바로 저 안쪽이 화장실이고, 그리고 전에는 화장실 안에 자그마한 샤워실이 있었는데 지금은 요 밑으로 내려오면은 여기에 개수대와 개수대와 샤워실이 독립되어 있는 공간으로 새로 건축 다 했습니다. 재작년에 제가 마지막으로 이용하고 재작년 십일월인가 부터 공사를 시, 시작해서 올해 유월인가 새로 오픈했거든요. 깔끔하게 안에도 샤워실도 살짝 한번 들어가 봤는데 지금 깔끔하게 이용돼 있고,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무료로 샤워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개수대도 뭐 설거지하고 그런 거 물 받고 그런 거 할 수 있는 공간이죠. 요 밑에가 노지 야영장입니다. 다른 곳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백운동 야영장 화장실을 보고 계시는데 여기도 지금 새로 리모델링 싹 해가지고 옛날과 좀 바뀌었죠. 네, 아까 좀 전에 들어가 봤는데 깔끔합니다. 안에는 지금 뭐 잘못하면 잡혀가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가야산 백운동 야영장에는 여기 아래쪽에 보니까 전에는 전부 노지 완전 맨바닥 캠핑장이었는데 지금은 무인 카페라고 새로 생겨 있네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뭐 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지금 와보긴 왔는데 아직은 뭐 시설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안에 아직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자판기하고 갖다 놔야 되는데 아직은 안에 아무것도 없고 뭐 나중에 오픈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밑에도 주차장이 있네요. 이쪽에 주차장이 있고 여기가 하우스인데 여기가 팔 번이거든요. 팔 번은 바로 하우스 앞에 주차하는 공간도 있고, 그리고 요 위에 보면은 쓰레기 분리수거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전에 카트가, 짐 옮기는 카트가 여기 있었는데 카트가 없더라고요. 누가 쓰고는 안 갖다 놓은 건지. 하우스형도 뭐 에어컨이 없어 그렇지 괜찮습니다. 저 위에 일, 이, 삼 번은 약간 요 경사로를 올라가야 되거든요. 일, 이, 삼 번은 경사로를 이렇게 살짝 올라가야 돼서 조금 힘든 건 있고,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십이가 이번에 새로 생긴 저 카라반형, 아, 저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하우스형은 이렇게 생겼고, 통로를 따라 이동하면은 사, 오, 육, 칠 이렇게 이용할 수 있고요. 전기도 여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겨울이나 여름에 선풍기나 또는 뭐 히터 같은 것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하우스형은 이렇게 생겨서 여기에 아이스박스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화롯대. 화롯대 이게 재작년에 왔을 때 엄청 뭐 삼, 동그란 거에 산발이었는데 엄청 고장나고 해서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신발이나 귀중품 넣을 수 있는 열쇠도 있고요. 방은 모기장, 여기 선풍기 하나 있고 소화기 있고, 그리고 콘센트 충전기 할 수 있는 콘센트 저쪽에도 있고, 벽은 이게 피브이 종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게, 세게 힘을 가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저기에 옷장, 그리고 뭐 소지품 넣을 수 있는 것도 네 명 이상은 충분히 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여기 밤에는 자면은 춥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여기 고기 구워 먹고 파티할 수 있는 그리고 그늘막도 있고 테이블이 두 개 있습니다. 이쪽으로 문 열면 바람이 양쪽으로 시원하게 오픈이 됩니다. 그리고 이 뒤로가 다 단풍나무이기 때문에 가을에 오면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아직 가을에는 한 번도 못 와봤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백운동 캠핑 야영장, 그리고 요 안내도 있고 카라반 있고, 요 바로 뒤쪽에 여기로 가면은 계곡으로 내려가는 게 있습니다. 저도 잠깐 계곡에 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기 물놀이 계곡 입구에서부터 한 이십 미터 내려오면 바로 이렇게 물놀이 할 수 있는 계곡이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아주 넓진 않은데 깊이도 조금 나오고 어린이들이 놀기 딱 좋네요. 더운데 요 그늘에서 물놀이를 하고 그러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계곡에 와서 발이라도 담그면 많이 시원하겠죠. 저 밑에 저기도 잠깐 담궈도 되고요. 계곡에서도 잠깐 돌았는데 시원합니다. 카라반 십이 번 옆에는 이렇게 백운동 야영장 어린이 놀이터라고 자그맣게 하나 있습니다. 뭐 많이 크진 않은데 그래도 뭐 애들 심심할까봐 저기 뭐 그물 같은 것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밧줄 잡고 건너는 요런 출렁다리도 있고, 여기 나무 계단 외나무 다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거창하진 않습니다만은 그래서 자그맣게 뭐 있죠. 저 위에도 뭐 뭐가 있네요. 저 위에도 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 위의 모습입니다. 여러 가지 아주 다채롭진 않더라도 그래도 여기 미끄럼틀도 있고 여기 계단도 있습니다.
지금 저녁, 저녁을 먹고 난 뒤 저녁 시간에 백운동 야영장의 모습입니다. 여기가 지금 입구가 되겠고요. 뭐 요즘 뭐 뱀이나 말벌이, 어제도 제가 뭐 쇼츠에 뱀 출연 영상을 올렸지만 뱀이나 말벌이 많이 출연하죠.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서부터 노지 비 일, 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카라반, 카라반, 아, 부럽습니다. 저 위에가 십이 번, 여기는 십일 번. 여기 조명이 보면은 요즘 카라반 쪽부터 해가지고 조명을 많이 바꿨더라고요. 모두 고기도 구워 먹고 술도 한 잔들 하시고, 여기 밑에 샤워장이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합니다. 저도 그래서 조금 전에 급하게 샤워를 했고, 여기 보면 또 감성 있게 무드등이 딱 있죠. 그죠? 아주 저녁에도 운치가 있고, 뭐 삼, 저 소백산 삼가 야영장 같은 경우는 평지에 이렇게 쫙 있는데, 여기는 계단식으로 있다 보니까 운전이나 주차하기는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운치는 나름대로 또 다른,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녁 한 일곱 시부터 해가 넘어간 뒤에는 엄청 시원하고, 지금 아들도 이 많이 더워서 에어컨이 없다 보니까 방 안에, 하우스 안에 선풍기 한, 한 대씩 있거든요. 많이 덥다고 했는데 해 넘어가고 난 뒤에는 선풍기도 안 틀고 있습니다. 지금 선선하니 시원합니다. 선풍기가 필요 없, 없습니다. 전혀 선풍기도 필요 없을 정도고 에어컨은 더더욱 필요 없겠죠. 그런 점 참고하시고, 이불 같은 건 없으니까 그런 것도 준비해 오셔야 됩니다.